숭고한 종교는 불가피하게 강한 죄의식을 낳는다. 이상이 고상할수록 실상은 불완전할 수밖에 없다. 에릭 호퍼의 이야기입니다. 인간이 절대적 이상을 붙잡을 때 반드시 내적 균열을 겪습니다. 이상이 숭고해질수록 인간의 현실은 그 기준에 도달할 수 없고 그 간극은 죄의식이라는 형태로 축적됩니다. 신앙이 깊어질수록 평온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끊임없이 자기 고발과 자기 부정이 역설적으로 강화됩니다. 위의 말은 종교를 넘어 삶 전반에 적용됩니다. 세상은 언제나 균형을 요구합니다. 충격이 클수록 반발은 거세지고 높이 치켜든 이상은 그만큼 깊은 추락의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인간이 감당할 수 있는 높이를 넘어서면 상승은 곧 낙하의 다른 이름이 됩니다. 결국 문제는 이상 그 자체가 아니라 이상을 인간의 현실 위에 무리하게 세우려는 태도입니다. 절대적 순수, 완전한 도덕, 흠없는 삶을 요구할수록 인간은 스스로를 용서할 여지를 잃습니다. 숭고함이 빛을 잃는 순간은 그것이 인간의 한계를 망각할 때입니다. 호퍼의 통찰은 이렇게 말합니다. 신성함이 인간을 고양시키지 못하고 짓누르는 순간 그 숭고함은 구원이 아니라 짐이 됩니다. 이상은 인간을 끌어올리는 사다리일 때 의미가 있으며 인간을 끊임없이 추락시키는 절벽이 되는 순간 그것은 이미 숭고함을 배반한 것이다 라고요.